오늘 설교의 결론은 이미 우리가 이 영적인 모든 싸움에서 승리가 보장되었다, 이 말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싸우다가 실패하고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넘어지고 실수해도 끝에 가서는 결국은 우리가 승리하게 될 것이다. 영적인 승리를 보장해 준 말씀이 로마서의 전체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전쟁이 끝난 것처럼 죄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이미 다 못 박고 끝났는데도 지긋지긋한 이 죄가 끝난 줄도 모르고 끊임없이 나를 따라다니며 괴롭히는 게 죄의 존재란 말이지. 우리에게는 죄를 이길 능력이 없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죄를 이길 능력이 있습니다. 예수의 이름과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할 때 죄를 이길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로마서 6장 5절과 6절에 보면 내가 예수 죽을 때 연합해서 내가 거기에 죽으면 나도 죽고 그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나도 살 수가 있다. 우리가 우리 몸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같이 못 박히신 거예요. 예수님 살아나실 때 내 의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. 우리는 죽었다가 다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야 될 사람이에요. 죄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이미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사실입니다. 사단이 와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을 할 것입니다. 너는 버림을 받을 것이다. 너는 멸망을 받을 것이다. 이렇게 말할 때 우리는 십자가에서 이미 끝난 사건 아니냐 하고 사단에게 우리는 받아쳐야 될 것입니다. 예수님이 다 이루셨지 않았느냐 하지만은 사단은 끊임없이 와서 우리에게 괴롭힐 것입니다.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. 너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. 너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없다고 말할 겁니다. 그러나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? 이미 너 이상 나의 죄 때문에 괴롭히지 말라. 사탄아, 예수님이 이 문제를 다 해결했다고 말씀하시면서 비록 내가 초라해도 가난해도 예수님 부유함을 약속해 주셨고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응답 주실 것을 약속했다고 우리는 사단을 이길 힘을 말씀을 통해서 저항의 힘을 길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권을 누리며 살 사람들입니다. 내가 지은 죄 물론 있습니다. 내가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지은 죄가 있으나 십자가에 못 박일 때 이미 내가 생각했던 죄, 내가 말로 지었던 죄, 내가 행동했던 모든 죄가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혔다는 겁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살 되겠습니까? 이제는 죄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. 의에 집중해야 됩니다. 율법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. 은혜에 집중해야 됩니다. 우리가 은혜 안에서 살시고 하나님의 그 영광 안에 살 수 있는 의에 도달할 수 있는 저와 의롭다함을 받은 신분에 집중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.